안녕하세요. 성경역사교실입니다. 저희 성경역사교실에서는 신구약 성경 66권의 말씀을 매일 한 장씩 요약해서 쇼츠 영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성경 본문과 전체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구약 성경 39권, 929장, 신약 성경 27권, 260장, 신구약 성경 66권, 모두 1189장입니다. 매일 성경 한 장씩 읽는데 1189일이 소요됩니다. 성경을 그냥 읽으면 읽고 이해하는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각 장의 핵심 내용만 요약해서 쇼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문장만 읽을 때보다 상황에 맞는 영상을 함께 보면 내용 이해가 훨씬 쉬워집니다. 초중 고등학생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으로 만들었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바쁜 일상으로 성경 읽기가 힘든 일반인들도 성경을 매일 한 장씩 묵상하기에 좋습니다. 자녀들과 부모님, 친구들과 이웃교인들에게도 권하여 성경 읽기에 힘쓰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저희 성경역사교실에서는 현재 요한계시록과 세계사를 절찬리에 연재하고 있습니다. 함께 구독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과 성원으로 매일 성경 한 장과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제작에 많은 힘을 얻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사기 제1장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승리. 사사기 제1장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 대해 물으며 시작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유다 지파가 앞장설 것을 명하시고 그들을 도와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유다는 시므온 지파와 함께 올라가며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물리쳤습니다. 그들은 아도니베섹을 사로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고 아도니베섹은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였습니다. 유다는 또한 예루살렘과 헤브론을 점령하고 갈렙은 기럇 세벨을 정복한 옷니엘에게 딸 악사를 주며 약속을 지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여호와의 인도로 승리를 거두며 가나안 땅을 차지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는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몰아내지 못한 채 공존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정복 여정이 완전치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2장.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버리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가왔습니다. 여호와께서 과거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신 은혜를 상기시켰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라는 명령을 어긴 것을 책망하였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백성들에게 이방 민족을 그대로 남겨두어 시험하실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여호와를 떠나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며 악에 빠졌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대적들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는 사사들을 세우셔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반복적으로 타락하며 시험 속에서 악한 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3장. 사사 옷니엘과 에훗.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잊고 이방 신들을 섬기며 악을 행했습니다. 그로 인해 여호와께서는 이들을 시험하기 위해 주변 민족들을 남겨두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고난 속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구원할 사사 옷니엘을 일으키셨습니다. 옷니엘은 여호와의 영이 함께하심으로 큰 승리를 거두고 땅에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옷니엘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다시 악을 행하였고 여호와께서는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18년 동안 에글론에게 고통받다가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는 구원자로 에훗을 세우셨습니다. 에훗은 지혜와 용기로 에글론을 처치하고 모압을 무너뜨렸으며 이스라엘은 다시 평화를 누렸습니다. 이후 사사 삼갈은 블레셋 사람들을 대적하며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4장. 사사 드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다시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셨습니다. 그는 철병거 900대를 가진 강한 왕이었고 이스라엘은 그의 지배 아래 20년 동안 학대를 받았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사사이자 여선지자인 드보라가 재판하며 백성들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며 10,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볼산으로 가라고 하였습니다.
바락은 함께 싸워줄 것을 요청하였고 드보라는 이에 동의하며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자 이스라엘은 승리하였습니다. 시스라는 도망가다가 야엘의 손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왕 야빈을 굴복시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5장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불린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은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기뻐하며 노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헌신하며 일어나게 하시고 지도자들을 세우셔서 이끄신 은혜를 찬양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땅과 하늘을 흔들었음을 노래하고 용사들의 헌신을 기억하였습니다. 드보라는 깨어 노래하고 바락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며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였습니다. 특히 야엘이 이스라엘의 대적 시스라를 쓰러뜨린 이야기는 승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원수는 멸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태양같이 밝게 타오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이스라엘에게 다시 평온한 40년을 선물하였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6장 사사 기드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7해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미디안은 그들의 땅을 침략하고 약탈하여 이스라엘을 궁핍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 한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을 상기시키며 경고하셨습니다. 그 후 여호와의 사자가 오브라로 와서 기드온에게 나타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드온은 두려움과 의심 속에서 자신을 비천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택하여 미디안을 물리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표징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요청에 응답하여 놀라운 표적들을 보이셨습니다. 이에 기드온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바알의 제단을 헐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새로운 제단을 쌓으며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7장. 기드온이 미디안을 치다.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롯샘 곁에 진을 쳤습니다. 미디안의 진영은 북쪽 골짜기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백성이 너무 많아 자신들의 힘으로 승리했다고 자랑할까 염려하시며 두려워 떠는 자들을 돌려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22,000명이 돌아갔고 10,000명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다시 시험을 통해 손으로 물을 핥는 자 300명을 선발하게 하셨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시며 직접 미디안의 진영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서 기드온은 한 미디안 병사가 꾸었던 보리떡 꿈과 그 꿈의 해석을 듣고 여호와의 승리를 확신하였습니다. 그는 300명을 세 그룹으로 나누고 나팔과 항아리, 그리고 횃불을 들게 하였습니다. 뒤이어 기드온과 병사들은 미디안을 포위한 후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부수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혼란에 빠진 미디안 군대는 스스로를 공격하면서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납달리와 아셀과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디안을 추격하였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8장. 기드온이 죽인 미디안 왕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미디안과의 전투에 자신들을 부르지 않은 이유를 따졌습니다. 기드온은 지혜롭게 그들의 공적을 인정하며 분쟁을 잠재웠습니다. 이어 기드온과 그의 300용사는 지친 몸으로 미디안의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였습니다. 숙곳과 브누엘의 방백들은 그들에게 음식을 거절하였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하나님의 힘을 믿고 끝까지 전진하였습니다. 마침내 미디안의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적진을 무찔렀습니다. 기드온은 승리의 명예를 자기에게 돌리지 않고 오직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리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만든 금 에봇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김으로 그것이 올무가 되었습니다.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잊고 다시 우상에게 돌아가 혼돈이 찾아왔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9장 아비멜렉. 사사기 9장의 이야기는 아비멜렉의 권력 욕망과 그로 인해 벌어진 비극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은 어머니의 고향 세겜에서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세겜 사람들을 설득해 지지를 얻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을 받아 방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 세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형제 70명을 죽이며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만이 살아남아 저주를 외쳤습니다. 아비멜렉은 결국 세겜 사람들과 등을 돌리고 전쟁을 통해 세겜을 파괴하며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여성이 맷돌 윗짝을 던져 아비멜렉의 머리가 깨어졌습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요청으로 부하에게 죽임을 당하며 그의 악행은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위험하고 사악한 악행을 처벌하셨습니다. 요담의 저주는 그들의 비극적 최후로 이어져 인간의 욕망과 심판의 교훈을 전하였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0장 사사 입다. 사사기 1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된 배교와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 속에서 일어나는 사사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비멜렉 이후 도도의 손자 돌라가 사사가 되어 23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끌었습니다. 그가 죽은 뒤에는 길르앗 사람 야일이 사사가 되어 22년을 다스리며 나라를 안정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여호와를 등지고 이방 신들을 섬기며 죄를 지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블레셋과 암몬 자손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이스라엘은 18년 동안 고통을 겪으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반복된 배교를 지적하시며 책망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회개하며 이방 신들을 버리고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을 보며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암몬 자손과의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은 새로운 지도자를 필요로 했고 이후 입다가 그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1장. 입다의 딸. 길르앗 사람 입다는 용맹한 전사였습니다. 입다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난 탓에 형제들에게 쫓겨나 돕에서 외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자 길르앗의 장로들은 입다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입다는 자신을 배척했던 사람들의 간청을 받아들였고 여호와께 서원을 하며 암몬 자손과 맞섰습니다. 결국 그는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의 서원이 잔혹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입다의 딸이 기쁨에 찬 모습으로 입다를 맞이하자 입다는 슬픔에 빠졌습니다. 딸은 아버지의 서원을 받아들이며 2달 동안 산에서 처녀로 죽음을 애곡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딸들의 전통이 되어 그들은 해마다 입다의 딸을 기리며 애곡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2장. 입다와 에브라임 사람들. 이스라엘의 사사 입다는 암몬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전쟁 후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를 찾아와 왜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냐며 분노했습니다. 입다는 그들과 싸울 때 도움을 요청했지만 응답하지 않았다며 지금 와서 싸움을 걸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갈등은 전쟁으로 번졌고 길르앗의 입다와 그의 백성은 에브라임을 무찔렀습니다. 특히 요단강에서는 쉽볼렛이라는 단어의 발음을 통해 에브라임 사람들을 가려내어 죽이는 비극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후 입다는 이스라엘을 6해 동안 다스리다 죽었습니다. 그 후에도 입산, 엘론, 압돈 등의 사사들이 차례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들이 통치하는 동안 나라의 평화는 잠시 이어졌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3장. 삼손이 태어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소라 땅에 단 지파의 마노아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 그녀에게 고하였습니다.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나실인으로 태어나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그녀는 이를 남편 마노아에게 전했습니다. 마노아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다시 사자가 오기를 구했습니다. 사자가 다시 나타나 모든 말씀을 다시 명하였고 마노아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얼마 후 아내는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4장 삼손과 딤나의 여인. 삼손은 딤나로 내려가 블레셋 사람의 딸 중 한 여인을 보고 그녀를 아내로 삼고자 부모에게 간청했습니다. 부모는 이를 반대했지만 삼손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딤나로 가는 길에 젊은 사자를 만나 맨손으로 사자를 찢었습니다. 이후 사자의 주검에서 꿀을 발견해 부모와 함께 먹었습니다. 결혼 잔치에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냈습니다. 그들은 삼손의 아내를 통해 답을 듣고 수수께끼를 풀었습니다. 이에 삼손은 분노하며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결국 삼손의 아내는 다른 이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은 이를 계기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더 큰 갈등의 불씨를 만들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5장 삼손이 블레셋을 치다. 삼손이 밀 거둘 때 그의 아내를 찾아갔지만 장인은 그녀를 삼손의 친구에게 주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분노한 삼손은 여우 300마리를 잡아 꼬리에 불을 붙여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을 모두 불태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유를 알아내고 삼손의 아내와 그녀의 아버지를 불태우며 보복하였습니다. 격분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죽이고 에담 바위 틈으로 내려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기 위해 올라갔습니다. 이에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결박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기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자 그의 결박이 풀렸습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를 들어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였습니다. 이후 지친 삼손은 하나님께 물을 구하였고 하나님께서는 물을 내어 삼손을 기운 차리게 하셨습니다. 삼손은 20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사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6장. 삼손이 가사에 가다. 삼손은 가사에 들어가 한 기생을 보았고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죽이기 위해 밤새 성문 주변에 매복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한밤중에 일어나 대문을 빼어 어깨에 메고 산 꼭대기로 운반했습니다. 이후 그는 소렉 골짜기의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은 그녀에게 접근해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아내라고 제안하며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을 끊임없이 재촉했고 결국 삼손은 자신의 머리털이 그의 힘의 근원임을 털어놓았습니다. 들릴라는 블레셋 사람들을 불러 삼손의 머리카락을 깎게 했습니다. 힘을 잃은 삼손은 붙잡혀 눈이 뽑히고 가사로 끌려가 옥에서 노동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머리털은 시간이 지나 다시 자랐고 블레셋의 축제에서 삼손은 여호와께 마지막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삼손은 힘을 되찾아 건물을 무너뜨렸습니다. 삼손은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무너진 건물에 깔려 죽었습니다. 그의 형제들이 그의 시체를 가져가 고향에 묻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7장. 미가 집의 제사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잃어버렸던 은 1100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고백하자 어머니는 아들에게 여호와께 복받기를 빌며 그 은을 돌려받았습니다. 어머니는 그 은으로 신상을 만들어 여호와께 드리겠다고 하였고 결국 신상이 만들어져 미가의 집에 두었습니다. 미가는 신당을 마련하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 중 한 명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고 사람마다 각자 옳게 여기는 대로 행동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유다 베들레헴의 거주지를 찾던 한 레위인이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미가는 그를 집으로 들여 제사장으로 삼으며 은열과 의복, 먹을 것을 약속했습니다. 레위인은 이 집에 머물며 미가의 가족처럼 지냈습니다. 미가는 이 행위로 인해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8장. 미가와 단지파. 이스라엘에 왕이 없던 시절 단지파는 거주할 땅을 찾고 있었습니다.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용맹스러운 5사람을 보내 땅을 정탐하게 했고, 그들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미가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미가가 고용한 레위 청년과 대화하며 그가 제사장으로 고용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이후 그들은 라이스 땅을 정탐했고 그곳의 평화롭고 풍요로움을 본 뒤 다른 이들에게 보고했습니다. 결국 단 지파 600명은 무기를 들고 라이스 땅으로 떠나기 전 미가의 집에서 우상과 제사장을 빼앗아갔습니다. 미가는 이를 따졌으나 단 지파에게서 어떤 것도 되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라이스에 도착해 그곳 백성들을 치고 성읍을 불태운 후 그곳을 단이라 이름 짓고 정착했습니다. 단 자손들은 미가의 집에서 가져온 새긴 신상을 세우고 봉헌하며 살아갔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획하신 길과는 매우 다른 행보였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19장. 어떤 레위 사람과 그의 첩. 이스라엘에 왕이 없던 시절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살던 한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남편을 떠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넉 달을 머물렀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데리러 가서 다정히 설득했고 장인의 기쁨 속에 며칠 머물렀습니다. 떠나는 길에 그들은 밤에 기브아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그곳 사람들이 큰 악행을 벌이며 첩을 능욕했습니다. 그녀는 새벽에 주인 곁에 쓰러졌고 결국 죽음을 맞았습니다. 남편은 첩의 시체를 12조각 내어 온 이스라엘에 보내며 이 일을 깊이 생각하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전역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20장. 이스라엘이 전쟁 준비를 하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미스바에 모여 여호와 앞에서 하나가 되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브아에서 일어난 끔찍한 범죄를 듣고 이를 심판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베냐민 지파에게 그 악인들을 넘겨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를 거부하며 오히려 싸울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전투를 시작했으나 초반 전투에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베냐민을 패배시키고 그들의 악을 진멸하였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제21장 베냐민 자손의 아내. 이스라엘 각 지파들이 미스바에 모여 맹세하기를 베냐민 자손에게 아내를 주지 않겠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내전 이후 베냐민 지파가 거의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 아파하며 문제를 해결할 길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야베스 길르앗에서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 400명을 데려왔습니다. 이 여인들을 베냐민 생존자들에게 아내로 주었지만 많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매년 실로의 명절에 춤추러 나온 여자들을 붙잡아 아내로 삼게 하여 베냐민 지파를 이어가게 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당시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각자가 옳게 여기는 대로 행동했음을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